내란으로 볼수 없다라고 하는 법사회에 들어와 있는 국민의힘 의원들의 말이 뭐가 다른 얘기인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같은 얘기입니다. 여전히 전 국민이 방송을 통해서 헬기가 내리고 장갑차가 들어오는 것을 봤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법부가 똑같이 다툼의 여지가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을 국회로 들어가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증언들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증거를 인멸할 우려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증거를 우려할, 어, 인멸할 우려가 없습니까? 나가서 증언을 조직할 가능성이 조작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데 저는 내란 전담 재판부가 되면 판결이 길어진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도 도저히 납득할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의 장동혁 대표가 지금 하고 다니는 행동을 보십시오. 오늘도 여기저기 대중 집회에 나가서 민주당의 북주가 개혁을 일으켰다 내란을 일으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국민의힘 의원들이 하는 얘기 똑같죠. 지금 민주당 의원들이 북주를 하고 있다. 독재를 하고 있다. 어찌 하나같이 똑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꼬리 자르기를 하고 뿌리를 살려두고 그 뿌리는 절대 반성하지 않고 기회가 오면 다시 개엄과 내란도 불사하겠다라고 하는 것으로 저는 읽혀지고 있기 때문에 내란재판, 내란 전담 재판부에 대해서 국민의 눈높이에 해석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